한 회사가 어느 노인 때문에 발칵 뒤집혔습니다. 육십 대 청소부. 하지만 그의 정체는 단순한 미화원이 아니었죠.
스프링클러가 왜 작동 안 해? 빨리 확인해.
삼 년 전 대형 화재로 두 명이 목숨을 잃었습니다. 삼십 년간 회사를 지켰던 소방안전 전문가 김도연은 부실 시공을 고발했지만 오히려 모든 책임을 뒤집어쓰고 쫓겨났죠.
증거가 어디 있나? 자네 혼자만의 주장일 뿐이야.
회장의 혼외자인 박준서, 늦둥이 아들이라는 이유로 온갖 비리를 저지르며 회사를 좀먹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김도연은 포기하지 않았어요. 청소부로 위장 취업해 회사로 돌아온 것이죠. 대걸레를 들고 복도를 닦는 늙은 남자. 아무도 그를 주목하지 않았습니다. 그것이 그의 무기였죠. 과연 그는 진실을 밝힐 수 있을까요? 그리고 회장은 자신의 아들과 회사 중 무엇을 선택하게 될까요? 지금부터 시작되는 이야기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